그들이 사는 국토와 도시는 조금도 선업이 없습니다.
没有
친구도 없고 육친 권속도 없고 서로 의심하고 시기합니다.
互相
서로 원한으로 미워합니다.
亲人跟亲人互相
서로 성내고 원망하고 번뇌를 마음에 품습니다. 바로 집안 싸움인 것입니다.
为什么这样？
왜 이럴까요?
就是
착한 사람은 기다려주지 않고 좋은 사람은 떠나지도 못합니다. 착한 사람은 기다려주지 않는다는 것은 좋은 일 하는 이들이 떠나려고 해도 또 떠나지도 못한다는 것입니다.
又离不开，为什么呢？
왜냐하면 이미 깊이 관여가 되어서 서로 좋고 나쁨을 구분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牵涉到里头去了，就是 好坏不分了。那人呢？
나쁜 이들은 악인과 악인이 서로 결탁합니다.
那人跟那 人相结合，那人跟那人相结 合干什么？
악인과 악인이 서로 결탁해서 무슨 일을 할까요?
作恶呀，
악업을 짓습니다.
杀生、偷盗、抢劫，
살생과 도둑질, 강도짓을 하면서 부정부패가 정당하다고 합니다.
贪污是正确的，不是 邪见吗？
삿된 지견을 가지고 부끄러워할 줄을 모릅니다.
无惭无愧，无惭。
이것을 참교심이 없다고 합니다.
十方翠都我的僧伽物，
사찰에 승가의 물건을 먹고 쓰고 합니다.
翠 都就是寺庙，
채도라는 것은 바로 사찰을 말합니다.
僧伽物就是出家人的寺庙的东西，
승지물이란 사원의 출가자들의 물건입니다.
成无悔心，
후회한 적이 없습니다.
没有悔
조금도 후회하는 마음이 없습니다. 말법에는 바로 이런 현상이 있습니다.
他做错，
잘못을 하고도 인정하지 않습니다.
他因为他是对的， 他能悔吗？
자신이 옳다고 생각하는데 무슨 후회를 하겠습니까?
这差的里占了王，
저 찰제리의 전다라 왕은 충성스럽고 어진 이를 미워하고 바로 좋은 사람을 말합니다.
增进忠贤
충성스럽고 백성을 애호하는 일을 그는 반대합니다.
爱护人他反对，这惨王的、
아첨하고 간사한 일을 좋아하고 그들을 찬탄합니다.
勾结魔鬼计的，还得要战胜这些个，要令这个国家的 当官的也好， 一般老百姓互相的欺凌，看谁力量大，
이 국가의 관리들로 하여금 서로 침노하고 서로 힘겨루기를 합니다. 나는 너를 속이고 너는 나를 속여서 서로 성내어 원수를 맺게 합니다.
结怨，
평민들이 원망이 있지만 힘이 없으니 마음속으로 원한을 일으킵니다.
怨恨、愤怒，
성을 내어 원한 관계를 맺습니다.
这就造 成
이것이 어떤 상황을 만드는가 하면 여러 가지 투쟁을 일으킵니다.
斗争，
오직 투쟁뿐 다른 것은 없습니다.
其余
이웃나라와 교전을 할 때에는
阵战时
다른 나라와 전쟁을 하는 것입니다.
跟别的国家啊，军
군사들이 마음이 떠서 전투할 마음이 없습니다.
打仗的军事呢没心打，没心打，
전투할 마음이 없는데 잘 싸울 수 있겠습니까?
无不
싸울 때마다 언제나 싸움에 패하게 됩니다.
比查德利战
저 찰제리의 전다라 왕과 제관, 거사, 장자, 사문, 바라문 등 포악한 이들은 오래지 않아 그 몸을 못쓰게 되며
长者杀不久自己废缺，狮子
사지가 온전하지 못하거나 나쁜 병에 걸립니다. 오랫동안 혀가 묶여 말을 하지 못하며
说不出来话，受苦难了，
참기 어려운 지독한 고통을 받다가 목숨을 마친 뒤에는 결정코 무간지옥에 떨어지게 됩니다.
这样子呢，这死了
죽으면 또 업보를 받게 됩니다. 죽으면 더 안 좋습니다.
死了
죽으면 더 고통스럽습니다. 무간지옥에 떨어집니다. 또 선남자야, 저 찰제리 전다라 왕과 제관, 거사, 장자, 사문, 바라문 등 전다라들은
查德利长者沙门、婆罗门等战头了人，
위에서 아래까지 전부 다 전다라이고 도살자입니다.
从上
좋은 사람이 없습니다.
虽恶有
나쁜 벗의 행동을 따라 행하고 전적으로 악만을 향합니다.
朋友
교제하는 벗들이 다 악을 짓는 사람들입니다.
都是
그가 믿고 따르는 이들이 다 악을 행하는 사람입니다. 성근이 아주 적고 성근이 없는 사람들입니다. 서로 아첨하고 간사하며 진실함이 없습니다. 또 오만하고 아첨을 합니다. 윗사람에게는 무릎을 꿇고 비굴하게 아첨하고 좋은 사람에게는 교만해집니다.
对好人，他又骄闹起来了，这种愚痴，
이렇게 어리석어서 지혜가 없는 것입니다. 어리석은 사람일수록 더 교만합니다.
越骄慢，
이것은 바로 지혜가 없다는 제일 큰 표현입니다. 그러나 어리석은 사람일수록 자신은 가장 총명하다고 생각합니다.
越做坏
나쁜 일을 하는 사람일수록 그는 자신이 아주 총명하다고 여깁니다.
那他就看
그는 좋은 일하는 사람을 업신여깁니다. 나쁜 비구는 좋은 비구를 못 봐줍니다. 이것을 오만하다 하는 만이라고 합니다.
与
삼보에 대한 순박하고 깨끗한 신심이 없으며 불법승 삼보에 대해서 공경하는 청정심이 없습니다.
清净心呢没有了。你跟
장래에 무간지옥에 떨어진다고 말해 주어도 누가 보았느냐고 말합니다. 오직 산 사람이 죄를 받는 것만 봅니다. 누가 죽은 이에게 형구 채우는 것을 보았느냐고 말하며 믿지 않습니다.
那做
악을 지으면 과보를 받는다고 해도 그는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죽으면 그만이어서 죽으면 바로 다 끝난다고 합니다. 이것이 바로 악인들의 모습입니다. 이것이 바로 한 가지 악륜인데 쉬지 않고 굴러갑니다. 게다가 갈수록 심해집니다.